알뜰폰 요금제 가격 정보는 자주 바뀌는 편이니 하단 링크를 클릭하여 가장 최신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요금제는 크게 5가지 카테고리로 소개드릴게요. 카테고리별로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양도 계산해 두었으니 참고해보세요. 요금제를 바로 보고 싶다면 영상 타임스탬프를 눌러 확인해주시거나 영상 더보기 또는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특히나 알뜰폰은 가격 정책이 자주 바뀌니까 더보기 링크를 저장해두었다가 최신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좋은 요금제가 또 나오면 이 링크에 업데이트할게요. 알뜰폰 요금제란 기존 통신사의 통신망을 그대로 빌려 같은 품질로 저렴하게 쓸 수 있는 요금제를 말해요. 알뜰폰은 기간 한정 할인 요금제가 많은데 일정 기간 동안 저렴한 가격에 사용하고 이후에 가격이 바뀌는 요금제가 있으니 가입 시에 꼭 확인해야 해요. 이때 대부분의 요금제는 약정이 없어 언제든지 바꿔도 되지만 일부 통신사는 할인 기간 동안 약정이 있는 요금제도 있으니 요금제 상세 내용을 꼭 확인해주세요. 기본 월 11기가 1, 2기가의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어요. 한 달에 약 71기가 사용 가능한 셈이에요. 이 정도의 데이터 양이면 한 달 동안 720 화질의 유튜브 영상을 59시간 시청 가능하고 하루 약 1.9시간씩 볼 수 있어요. 또 제공되는 데이터를 모두 쓰더라도 3Mbps 속도로 무제한 이용이 가능해서 데이터 과금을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3Mbps는 유튜브 화질 720도 문제없이 이용이 가능해요. 통화와 문자도 무제한으로 이용이 가능한 요금제들이고 가장 많이 선택하는 요금제 스펙이에요. 이 요금제를 자세히 보거나 같은 조건에 더 많은 요금제가 보고 싶다면 더보기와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기본 1, 5기가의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어요. 한 달에 약 150기가 사용 가능한 셈이에요. 이 정도의 데이터 양이면 한 달 동안 720 화질의 유튜브 영상을 125시간 시청 가능하고 하루 약 4.1시간 볼 수 있어요. 또 제공되는 데이터를 모두 쓰더라도 5Mbps 속도로 무제한 이용이 가능해요. 5Mbps 속도는 유튜브 화질 1080도 문제없이 볼 수 있는 속도예요. 통화와 문자 모두 무제한으로 이용이 가능하고 평소 데이터를 많이 쓰고 기본 제공량 소진 후에도 빠른 속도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이 요금제를 자세히 보거나 같은 조건에 더 많은 요금제를 보고 싶다면 더보기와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데이터는 많이 쓰지 않지만 전화와 문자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기본 제공 데이터를 모두 소진해도 1Mbps 속도로 무제한 이용이 가능해서 데이터 과금 걱정 없이 카카오톡 메시지를 사용할 수 있어요. 데이터를 많이 안 쓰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데이터, 통화, 문자 모두 거의 안 쓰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새로운 번호가 필요하시거나 간단한 전화 정도 쓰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데이터를 초과하여 사용하면 추가 요금이 과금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할인 기간 동안 0원으로 사용할 수 있고 할인 기간이 끝나도 저렴한 요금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할인 프로모션 기간을 신경 쓰고 싶지 않고 쭉 동일한 가격으로 요금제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모요, 요금제 상세, 필터, 할인 기간 없음을 선택하면 평생 할인 요금제만 골라 확인할 수 있어요. 자세한 링크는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빠르게 개통하고 싶다면 모요 개통 요금제를 신청하면 개통까지 한 번에 가능해요. 모요 개통 요금제는 모요에서 개통할 수 있는 요금제로 개통 가능 시간에 유심을 가지고 신청하면 신청과 동시에 개통까지 한 번에 진행되기 때문에 빠르게 이용할 수 있어요. 유심은 주변 편의점 또는 퀵으로 배달받을 수 있고 구매 후 개통하면 받을 수 있는 상품권도 있으니 확인해보세요. 알뜰폰도 인터넷 결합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신규 가입 시 상품권도 받을 수 있고 요금제와 결합 시 월 최대 13,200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어요. 인터넷 결합 가능 요금제는 요금제 상세 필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고 요금제를 자세히 보고 싶다면 더보기 링크를 확인해주세요.